가장 많이 판매되는 노트북 3종 성능 비교로 선택의 어려움 덜어드립니다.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M4 맥북 에어가 드디어 왔습니다. 성능과 효율로 고객님의 모든 것을 압도합니다. 아직도 느린 속도, 잦은 버벅거림, 금방 닳는 배터리, 뜨거운 발열로 고통받으셨습니까? 답답한 작업 환경은 이제 그만. Apple 맥북 에어 13 M4는 최신 M4 칩과 8코어 GPU로 어떤 작업이든 압도적인 속도로 처리합니다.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lag 없이 부드럽게. Fanless 설계로 소음 발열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하십시오. 최대 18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충전기 없이 하루 종일 자유롭게. 34.5cm 레티나 디스플레이의 선명한 화면과 풍부한 사운드까지 모두 경험하세요. 고객님의 모든 작업을 혁신할 최적의 솔루션. Apple 맥북 에어 13 M4는 고객님의 일상을 압도적인 성능으로 채워줄 유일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십시오. 자주목해주세요. 레노버 슬림이 당신의 아이디어를 가볍게 일상을 자유롭게 만들어드립니다. 무거운 노트북 때문에 어깨 아프시고 이동이 번거로우셨죠? 게다가 느린 속도와 답답한 성능에 답답하셨을 겁니다. 이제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 35ABR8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슬림한 디자인에 약 1.6kg의 놀랍도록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든 자유롭게 휴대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젠 5000 시리즈 CPU 16기가 램 512기가 SSD의 쾌적한 성능으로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끊김없이 빠릿빠릿하게 처리합니다. 15.6인치 대화면과 편리한 PD 충전까지 당신의 스마트한 일상을 완벽하게 완성해드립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강력한 성능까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으로 당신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자, 고객님 잠시 주목해주세요. M2 파워 미드나이트 휴대성. 아직도 버벅이는 노트북 때문에 중요한 작업 흐름이 끊겨 답답하신가요? 무거운 노트북 때문에 어깨가 뻐근하셨나요? 여기 Apple 맥북 에어 13 M2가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강력한 M2 칩과 16GB 램으로 고사양 작업도 버벅임 없이 쾌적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영상 편집 디자인 툴도 이제 부드럽게 사용하세요. 1.24kg의 초경량 1.13cm의 초슬림 디자인으로 놀라운 휴대성까지 선사합니다. 고급스러운 미드나이트 컬러는 물론 최대 18시간 배터리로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자유롭게 작업하세요. 팬 없는 설계로 조용함은 기본입니다. 고객님의 모든 불편함을 해결해드릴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놀라운 휴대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맥북 에어 M2를 경험해보세요.